딜레마는 오히려 가이낙스의 작품 세계를 한정된 테두리 안에 감금시켜왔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안노 히데아키와 가이낙스가 합작으로 만들어낸 구십 년대 최고의 화제작 신세기 에반겔리온은 이와 같은 패러디의 한계를 극복해낸 작품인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신세기 에반게리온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먼저 알고 넘어가야만 하는 특별한 장르가 하나 있습니다.
敵の巨 大ロボットに 立ち向かうアイアンキングだが、エネ ルギーの水分は いっぷんかんしか持たない。
바로 울트라맨으로 대변되는 일본의 특수 촬영 영화들입니다.
そのため いつもピン チに立たされ るのだ。
만화 영화와 함께 일본의 영웅 문화를 주도해온 특수 촬영 영화들은 아니메 세대들의 정신적 지주로서 오늘날까지 전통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アイアン キングの水分があと少しだ。
특히 안노 히데아키와 가이낙스의 작품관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바 있습니다. 실제로 아마추어 시절 자신이 주연과 감독을 맡은 팔 밀리미터 특수 촬영 영화 돌아온 울트라맨을 제작했을 정도로 울트라맨의 광적인 팬이었던 안노 히데아키는 마침내 신세기 에반게리온에서 특수 촬영 영화들의 컨셉을 상당 부분 반영시켰습니다. 로봇을 단순한 기계가 아닌 거대 인조인간으로 설정한 것이라든지 에너지원 공급이 차단되었을 경우 제한된 시간 안에 적을 물리쳐야만 하는 설정 등은 모두 특수 촬영 영화들에서 차용된 것으로 볼 수 있고, 개중에는 의도적으로 울트라맨 흉내를 내려한 장면들까지 연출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노 히데아키의 이러한 시도들은 이전까지 가이낙스사의 작품들에서 보여진 패러디 세계관과 상호작용을 이루며 또 다른 매체에서 재활용되기까지 하고 있는데요. 가령 안노 히데아키가 울트라맨의 장면을 패러디한 것이 다시 게임의 필살 기술로 재차 패러디되고 있는 것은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패러디라는 다분히 매니아적인 의사소통 언어가 이처럼 다양한 매체를 통해 교류의 폭을 넓혀가는 사이 이제는 이것이 중심이 되는 새로운 동인 문화까지 형성되고 있습니다. 즉 가이낙스가 다이콘 페스티벌을 통해 처음으로 정착시킨 아마추어 동인 만화영화 붐이 이제는 아마추어들이 가이낙스의 작품을 패러디하는 형태로 입장이 바뀌게 된 것이죠.
入るよ、父さん。
때문에 어떻게 보면 패러디 문화는 패러디라는 표현수단이 안고 있는 한계와 부정적 이미지 속에서도 아마추어들이 가장 쉽게 시도할 수 있는 창작의 첫발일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살펴본 에반게리온의 패러디 요소들은 어디까지나 작품의 부수적 흥미 요소들일 뿐 실제로 이러한 단편적인 패러디들이 에반게리온의 작품성에 영향을 끼쳤다고 보기는 무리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패러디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단순 패러디의 범위를 넘어서 하나의 작품으로서의 신세기 에반게리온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친 작품은 어떤 것이었는지 그 원리를 찾아보기로 하겠습니다.
흔히 에반게리온에 영향을 끼친 작품으로 기동전사 건담을 거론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실제로는 건담이 아닌 전설거신 이데온을 에반게리온의 원형으로 보는 것이 정확할 것입니다. 기동전사 건담은 안노 히데아키가 좋아했던 작품이었을 뿐 에반게리온과 직접적인 연관성을 찾아보기 힘든 것에 반해 이데온의 경우는 에바의 폭주 상태와 마찬가지인 이데에 발동하는 모습을 보면 한눈에 그 유사성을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에반게리온이 티비 편집판 사도 신생편을 먼저 개봉한 뒤 오리지널 극장판 엔드 오브 에반게리온을 공개한 것처럼 이데온 역시 티비 편집판인 접촉편을 먼저 개봉하고 지금 보시고 있는 최종 극장판 발동편을 공개했다는 점에서 이 두 작품은 마치 쌍둥이 같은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들은 모두 티비판에서는 보여줄 수 없었던 극단적인 엔딩으로 대미를 장식하게 되는데요. 미지의 초에너지 이데의 발동으로 인류의 혼이 모두 발산해버리는 이데온 극장판의 충격적인 결말은 결국 에반게리온 최종 극장판의 인류 보완 계획에 의해서 재현된 것이었죠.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신세기 에반게리온은 안노 히데아키의 토미노 요시유키 감독에 대한 오마주로도 볼 수 있겠지만 자신이 이미 십오 년 전에 선택했던 극단적인 최종 결론을 다시 반복하고 있는 안노 히데아키의 모습이 토미노 요시유키의 눈에는 결코 곱게 비춰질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에반게리온이라는 작품이 안고 있는 한계가 감독 안노 히데아키의 한계라고는 단정 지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모방밖에 할 수 없어서 모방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분명 더 새로운 것을 창조해낼 수도 있지만 일단은 자신이 지향하는 것을 실현해내는 것에 만족하고 있기 때문이죠. 에바 이 호기의 눈부신 유도미사일 액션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안노 히데아키는 마크로스를 보며 울트라맨을 보며 이데온을 보며 자라난 한 오타쿠 출신 애니메이터의 완성된 모습을 확인시켜준 것이었고 또 그것들만을 함께 느끼고 좋아할 수 있는 소수의 사람들과 에바를 공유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안노 히데아키는 극장판 에반게리온에서 일반 관객을 위한 최소한의 배려도 잊지 않았습니다. 티비판의 엔딩이 남겨놓은 미스테리들에 대한 근접한 답안들을 비교적 상세하게 보여주었으며 특히 불완전한 인류를 서로 보완하여 신의 영역에 이르게 한다는 인류 보완 계획은 결국 재래의 의식에 의해 생명의 나무가 되는 에바 초호기 모습으로 구체화됩니다. 하지만 신세기 에반게리온은 이러한 극장판이 다시 만들어졌다는 자체가 당초 이 작품이 소수를 위한 컬트 만화 영화가 되기를 원했던 안노 히데아키의 의도와는 달리 스스로 오타쿠이기를 자처하는 대중들에 의해 지극히 상업적인 작품으로 오염되었음을 반증하고 있기도 합니다. 감독 스스로가 만족한 티비판 엔딩을 인정하지 않고, 즉 작가가 창조해낸 작품이 아닌 소비자들의 구미에 의해 끌려다니는 또 다른 팬 서비스형 만화 영화가 만들어진다는 것은 창작인들에겐 달가운 현실이 아닌 것입니다.
때문에 안노 히데아키는 극장판 제이십육 화에 해당하는 진심을 너에게 편에서 보다 직설적인 어투로 관객들과의 전면전을 시도합니다. 특히 에반게리온 티비판 종영 직후 쏟아진 피씨통신인들의 과격한 비난들을 극장판 필름의 프레임 단위로 수록해 놓음으로써 오타쿠 문화가 안고 있는 자위적이고 폐쇄적인 모습들을 낱낱이 들추어내 보여주고 있으며 또한 그것들을 자신의 눈으로 들여다보게끔 유도합니다.
これ以上
違う
だからこれは現実じゃない。
그리고 코스프레한 사람들의 뒷모습을 보여주면서 현실을 외면하고 만화영화라는 허구의 세계로 도망쳐 자신만의 꿈이 세상의 전부인 양
誰もいない世界だ。だからここには 僕がいない。
都合のいい 作り事で現 実の復讐をしていたのね。
확대 해석하고 있는 오타쿠들의 망상을 하나하나 분쇄시킵니다.
いけないのか。
즉 만화영화라는 것은 모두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은 꿈에 불과한 것들이고 자신이
虚構に逃げ、 真実を ごまかしてい たの。
僕一 人の夢を見 ちゃいけないのか。
좋아하는 만화 주인공들 역시 실제 존재하는 것은 그 역을 연기한 성우들 뿐이라는 사실을 적나라하게 폭로해버리죠.
ただの現実。
그리고 다시 카메라는 스크린과 정반대 방향에 앉아있는 관객들의 모습을 반사해 비춥니다. 기대했던 꿈은 사라지고 현실만이 남은 적막감 속에서 안노 히데아키는 꿈과 현실의 구분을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의하죠.
じゃあ僕の夢はどこ？
それは現実の続き。
僕の現実はどこ？
それは夢の終わりよ。
ずっと続 くはずないんだ。
즉 꿈은 현실의 연장이 될 수 있지만 만일 그 꿈속에 안주해버린다면 꿈도 현실도 모두 실현될 수 없음을 주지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いつかは裏切られる。僕を 見捨てるんだ。でも僕はもう一度会いたいと思った。
때문에 결과적으로 극장판 신세기 에반게리온은 자폐적이고 소극적이었던 신지 개인의 마음이 보완되어 하나의 독립된 자아로 자립해 나가는 과정을 그렸던 티비판의 결말과 마찬가지로 에이티필드라는 마음의 벽을 쌓아놓고 자신이 좋아하는 꿈속에만 갇혀 살고 있는 매니아 문화의 폐쇄성에 염증을 느낀 안노 히데아키의 세컨드 오타쿠 보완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その時の気持ちは本当だと思う から。
예, 지금 보신 에반게리온 최종 극장판의 엔딩 장면은 티비판의 엔딩만큼이나 매니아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었던 장면인데요.